네. 단원평가 문제, 자습서 문제죠. 32페이지. 자, 서술형 문제 좀 나오고요. 뒷부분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딱 일반형이 나왔을 때 표준어 바꾸는 거 할 수 있죠? 근데 요 가운데만 바뀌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바뀌어요? 2로 묶어주고요. 일단 x제곱 마이너스 3x까지는 했고요. 그죠? 가운데 있는 거에 반의 제곱이죠. 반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요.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을 해주면 더하기 빼기를 해주면 돼요. 한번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에 2분의 3의 제곱 4분의 9를 한쪽에 더해주고 한쪽에 4분의 9를 빼주고 더하기 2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3과 2분의 3이 x자가 돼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지 2분의 3, 2분의 3 합쳐지면 네, 2분의 6이 돼서 얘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쓰면 2로 묶어주고요. X 빼기 2분의 3의 제곱이 됩니다. 완전 제곱식. 그 다음에 얘가 밖으로 나오는데요. 1, 2, 마이너스 2분의 9. 그죠? 더하기 2로 나와요. 근데 더하기 요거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2분의 9하고 더하기 2는 2분의 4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옵니다. 위에 있는 건 동일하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A는 2죠. P 자체는 그냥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2분의 3이네요. P는. Q는 마이너스 2분의 5네요. 그죠? 부호 항상 조심하시고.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2니까 그냥 쓰시고요. 얘는 2분의 3이니까 약분하면 3이네요. 더하기 3. 얘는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2 마이너스 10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10. 그래서 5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 조심하시고요. 다 풀어놓고 계산해서 실수하면 안 돼요. 특히 이런 데서 막 부호 같은 거 이런 데서 헷갈리면 안 돼요. 자, 다음 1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의 방정식이 이거다. 이거일 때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일단 축의 방정식을 줬다는 거는 일단 얘를 원래는 묶었잖아. 그 다음에 얘를 줬잖아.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P값과 Q값 중에 Q는 모르더라도 우리가 얘로 어느 정도 풀 수는 있는 게 Y는 A로 한 다음에 묶고 X 더하기 3분의 1의 제곱까지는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몰라요. 여기 Q 이렇게 쓸게요. Q. 이게 소문자로 쓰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냥 9처럼 이렇게 쓰는 사람들 많어. 이렇게 알고 있으세요. 자, 나는 이렇게 써. 자, 아무튼 얘를 그럼 전개하면 얘랑 비교하면 되겠네. 자, 그럼 가운데 있는 거 먼저 전개해서 A를 갖다가 넣어봐야죠. X제곱. 자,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더하기 3분의 2x 얘의 제곱 플러스 3, 3은 9분의 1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Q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계속 전개를 해보면 ax제곱 플러스 3분의 2ax 플러스 9분의 a 플러스 q가 되겠네요. 이거를 이렇게 쓰면 9랑 헷갈리겠네. 아무튼 그럼 얘랑 이제 비교하면 되네요. 얘가 얘네요. 3분의 2a가 마이너스 2네요. 그럼 a는 어떻게 구해요? 마이너스 2의 역수로 얘 넘기면 되죠? 2분의 3. 그럼 a는 얼마? 싹싹 없어져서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하나 얻었고요. 그죠? 얻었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3을 얻었으면 여기다 대입한 다음에 얘랑 또 비교하면 되겠네. 얘가 마이너스 3이래요. 얘가 마이너스 3. 그러면 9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q가 얼마예요? 1이네요. 그죠? 그러면 옆으로 쭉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이쪽 좁으니까 옆으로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약분하면 더하기 q는 1이니까 보이죠? 1이니까 얘는 더하기가 되겠네요. 그럼 q는 1 더하기 3분의 1이에요. 얘는 3분의 3이죠? 그럼 답은 q는 3분의 4가 되겠네요. 자, q는 3분의 4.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4가 되겠네요. 꼭지점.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4라는 꼭지점을 지나겠네요. 아유, 왜 이렇게 문제를 복잡하게 계산을 어렵게 이렇게 만들었어, 그지? 그래갖고 꼭점은 마이너스 3분의 1, 축의 방정식이니까. 네, 그 다음에 3분의 4가 되겠죠. 자, 다음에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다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겠네. 표준 <laughs> 바꿔야 되겠네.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2분의 1로 얘를 묶습니다. x제곱. 자, 그랬을 때 요거 항상 헷갈렸죠. 마이너스 2분의 1로 어떤 걸 묶어서 곱했을 때 얘가 돼야 되니까 3이 돼야 되니까. 네, 동그라미는 3 곱하기 역수가 되죠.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이네요. 마이너스 6. 자, 얘는 마이너스 6 x가 되겠고요. 자, 얘의 반의 제곱, 반은 마이너스 3이죠. 플러스 9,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를 갖다가 만드는 과정이죠. 자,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이 돼요. 3, 3 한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x자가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겠고요. 얘네 둘이 곱해서 나와요. 플러스 2분의 9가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고요. 얘네들은 2분의 8이잖아요. 약분하면 다 4가 되겠죠. 자, 다 했습니다. 꼭지점 3,4를 지나는데 땡이네요. 3,4를 지납니다.
축의 방정식 3이죠. 3. X는 3이죠. 자, 얘도 틀렸습니다. 얘 음수죠. 음수면 위로 볼록한 거죠. 자, 얘도 틀렸습니다. 교점 0, 마사를 지나냐? Y축과 여기다 대입해도 되지만 여기다 대입해도 되죠. 0, 0, 마이너스 2분의 1을 지나네요. 얘가 아니라 마이너스 2분의 1을 지나네. 얘도 아닙니다. 답은 5번이겠네요. 그럼 얘의 그래프를, 얘 똑같죠. 기울기를. 이 기울기가 똑같고 얘의 그래프를 x축 방향 3만큼 3이니까 부호 바꿔 들어갔고요. Y축에 4만큼 그대로 들어갔고요. 5번이 답이네요. 5번. 자, 요거를 바꾸기가 조금 힘든 문제이기는 했네요. 자, 다음. 자, 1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 좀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있을 때, 꼭지점이 만약에 이 왼쪽에 있어. 그러면 봐봐. 얘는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잖아. 잘 들어요. 이거 잘 들어봐요. 이거 c잖아. 그럼 봐봐. 얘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당연히 a 값은 플러스겠죠. 그 다음에 c 값은 여기 있으니까 c 값도 플러스네. 근데 b 값은 어디 가냐? 좌측에 꼭지점이 있으면 좌, 동, 우, 이. 좌는 같아. 누구랑? A랑 B랑 같아. 얘는 다 플러스야. 오케이? 내가 그러면 아무거나 좀 연습 문제를 조금 만들어 볼게요. 이거 조금 알고 가면 돼. 이게 어려운 문제야. 근데 내가 여기까지 접근 안 할 사람은 접근 안 해도 돼. 자, 뭐냐면 얘는 이번에 이렇게 있는데 요렇게 있다고 한번 쳐볼까요? 요렇게 있다고? 이렇게 있으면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 부호가 어떻게 되냐 이거야. 그럼 꼭지점 여기 있지. 근데 일단은 위로 볼록이잖아, 그지? 위로 볼록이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c가 여기 있잖아. C가 여기. 그러면 얘는 0보다 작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꼭지점이 좌측에 있으면 좌동 A와 같아. 그 다음에 여기는 우, 이, 좌동, 우, 이. 여기 좀 한문인데 좀 좌측은 같고 오른쪽은 다르다. 얘네 둘이 다르다는 소리야. 그럼 B는 플러스야. 요게 훈련이 돼야 돼. 그래 요거 알면은 좀 쉬워. 한 문제 더 해볼까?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요. 어디로 가볼까? 뭐 여기다가 이렇게 가볼까? 여기 이쪽 했으니까 자 이렇게 있어요. 뭐 이렇게 가볼까요? 이렇게 가볼까요? 이렇게 하나 가보자. 그럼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잖아. 그러면 일단은 위로 볼록이니까 얘는 음수겠지. 위로 볼록. 그지? 그 다음에 얘는 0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플러스겠지. 근데 이거는 꼭지점이 좌측에 있으면 좌동 얘랑 얘랑 같다고. 얘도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심오한 원리. 어디서도 안 가르쳐주는 이 원리. 자, 이게 그래서 어려운 문제야. 사실 18번 상문제야, 상문제. 자, 그럼 18번을 그런 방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아래로 볼록이야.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그러니까 땡이네요. 그 다음 B는 일단 놔둬. 아니죠. B는 좌동. 좌동. 그러니까 B는 플러스네요. 좌동. 왼쪽에 있잖아요. 여기 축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죠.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예요. B는 플러스. 맞아요. 2번이 일단 답이에요. 18번에 2번이 답이에요. 네. 답이 이렇게 벌써 나오나? 맞나? 지금 오랜만에 볼까? 네, 18번에 2번이 답이네요. 맞네요. 자, 다음에 C는 요 위에 있겠죠? 위에 있으니까 C는 이렇게 됐어야 되겠죠. 이것도 반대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소리냐? 여기서 좀 어려워, 애들이. 자, 1을 집어넣어야 돼. 1. 그럼 1, 1은 1. 1, 1은 1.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얘가 1을 넣었을 때는 얘가 위쪽에 있죠. 그래서 0보다 크다가 돼야 된다는 거야. 얘가 위쪽에 있으니까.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4, 4a, 4a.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b. 그치? 그 다음에 더하기 c. 그럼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는 어디야? 밑에 쪽에 존재하잖아. 그럼 0보다 작다는 소리죠. 작다, 음수라는 소리야. 아, 여기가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요 18번 문제. 자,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먹으세요. 답 요거. 자, 19번 문제. 19번, 20번 다 어렵습니다, 여기. 자, 일단은 얘의 꼭지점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꼭지점을 구해야지 요 길이를 알 수 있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의 나누기 2분의 1을 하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얘의 꼭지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3분의 1로 묶어줘야 되겠죠. X제곱. 아, 요거 또 나왔어요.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얼마를 곱했을 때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얼마는 2에다가 얘를 역수로 곱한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이네요. 계속 마이너스 6 비슷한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마이너스 6입니다. 그랬을 때 2x가 나옵니다. 둘 곱하면 반의 제곱 3, 3은 9 빼기 9 더하기 k. 자, 그럼 다시 한번 밑에다 쓰면 마이너스 3분의 1, 요거는 완전 제곱식이죠. 마이너스 3으로 되죠. x 마이너스 3의 제곱. 얘네들이 곱해요. 플러스 3. 그죠? 그러면은 3 플러스 k 됐네요. 자, 얘가 됐을 때에 그럼 얘는 3이네요. 3, 3 플러스 k를 지나요. 그죠? 꼭지점이. 그러면 요 꼭지점이 A가 3, 3 플러스 k를 지나요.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3이겠네요. 일단 높이를 구했네요. 이 삼각형의 밑변 높이. 높이는 수선의 발. 자, 3을 구했고요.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0을 대입했을 때 y절편이잖아. 그지? 그러다 0을 대입해요. 0, 0. 그럼 k네요. 이건 k네요. 이만큼이 k네요. 그럼 k. 그죠? 얘가 k니까 0에서부터 k. 그러면 k 곱하기 3 나누기 2를 하면은 10이란 소리네. 자, 삼각형 구하는 공식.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k 곱하기 높이, 곱하기 높이 3을 하니까 얼마라고요? 12라고요. 그럼 2분의 3k는 12가 되니까 k는 12 곱하기 3분의 2가 되겠죠. 역수로 넘어가겠죠. 그러면은 4, 2, 8. K는 8이 답입니다. 자, 어려운 문제네요. 다. 자, 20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도 결국에 꼭지점을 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뭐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5예요. 근데 ABC 넓이고 여기를 구하래요. 그럼 여기는 6이겠네요. 6. Thank you. 그러면 이 꼭지점의 이 높이만 알면 되겠네요. 이 y 값만 알면 되겠네요. Y 값만. 뭐 얘가 6이니까 6에 반, 반 하면은 3, 3 하면은 얘는 2겠네. 일단. 근데 뭐 여기서 해도 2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얘를 아무거나 여기다 하나 집어넣어 보자. 그러면은 a 값이 나오겠네. 그 다음에 꼭지점 구하면 답 나오겠네. 할 수 있겠네요. 자, 얘를 한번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으면 1이죠. 그러면 2가 되겠죠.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더하기 8. 더하기 a는 0. 그럼 얘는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0. 자, 얘가 마이너스 10. 자, 이제 꼭지점 한번 구해볼까요? 자, 요거를 꼭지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를 묶어주세요. X제곱 마이너스 4x 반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아까 구한 거 마이너스 10. 자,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2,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해가지고 x자가 됐어야 될 거예요. 그죠? 그럼 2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2에 제곱해주고 얘가 2, 4, 8, 마이너스 8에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8. 자, 다 했네요. 꼭지점은 2, 마이너스 18이래요. 근데 우리가 요 넓이 구한 거에서는 부호는 상관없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얼마라는 소리야, 여기가. 18이라는 소리야. 이만큼이 18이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6 곱하기 18 나누기 2 하면 답이네요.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답입니다. 6, 9, 54가 이 문제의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아우, 복잡하네요. 그죠? 네. 자, 여기까지.